안녕하세요. 선불폰 조은텔레콤 라옹이에요. 오늘은 요즘 핫한 편의점 유심 개통 가이드라인을 소개합니다. 선불폰은 먼저 사용할 요금제를 선택 후 요금제에 맞춰 결제를 하면 기본 제공되는 음성, 문자, 데이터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먼저 결제를 했기 때문에 선불폰 선불요금제라고 하고, 결제 후 사용하기 때문에 연체, 미납, 저신용자, 개인회생, 파산면책이어도 무관하게 누구나 약정 없이 사용 가능한 게 장점입니다. 핸드폰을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중고폰, 공폰, 공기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건은 네이버 인증서, 토스, 카카오 인증서, 페이코, 패스 등 본인 인증만 가능하면 오케이. 유심 구입은 추천 CU, 이마트 24 편의점에서 KT는 바로 유심, LG는 모두의 원집. 두 번째 추천 KT는 GS편의점 스카이라이프 유심 구입, LG는 U+ 알뜰모바일 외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. 유심을 구입했으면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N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앱을 설치합니다. 사용할 번호 뒤에 4자리 입력하면 개통 가능한 번호가 나열되고 그 중에 좋은 번호를 선택을 합니다. 구입한 유심의 KT는 숫자 8982로 시작되는 19자리를 F 빼고 다 입력, LG는 U, Y, K로 시작되는 숫자 4자리 모델명 쓰고 숫자 6자리에서 8자리 일련 번호를 입력을 합니다. KT, LG 다양한 요금제 중 내 생활 패턴에 맞춰 사용할 요금제 선택을 선택합니다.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요금제이며 라옹이의 강추 요금제 선불 396 요금제 월 39 600원 음성, 문자 무제한 데이터 10.3GB 소진 후 3Mbps 속도로 무제한. 추천 이 요금제는 선불 459 요금제 월 45,900원 음성, 문자 무제한 데이터 20.3GB 소진 후 3Mbps 무제한. 이름 쓰고 사인하면 개통 신청 완료가 됩니다. 선불폰 조은텔레콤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 후 승인 요청하면 바로 활성화되고 요금을 충전하고 난 후 유심을 끼워 전원 두세 번 껐다 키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선불폰 조은텔레콤 010-4222-0875.